우리는 우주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는 것을 아주 기본적인 믿음으로 가지고 있죠. 사도신경의 제일 첫 대목이 하나님의 창조 신앙에 대해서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신앙 고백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 창조론 중에서도 특별히 진화적 창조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몇 가지 용어상의 그 개념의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서 진화적 창조, 진화론, 지적 설계론, 창조론 이런 용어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표를 하나 그렸는데요. 표가 보이시죠? 여기 영어로 표기를 해서 죄송한데 그 Young Earth Creationism, 이거는 젊은 지구 창조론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Old Earth Creation, 이거는 오랜 지구 창조론, 그러니까 지구의 나이가 아주 오래되었다는 것을 주장하고, 제일 첫 번째는 지구 나이가 6,000년이나 1만 년밖에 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화적 창조, 그 다음에 지적 설계론, 인텔리전트 디자인, 그 다음에 진화주의, evolutionism, 요 다섯 가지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이를 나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공통조상을 인정하느냐, 그리고 진화를 인정하느냐, 또 하나가 하나님의 창조를 받아들이느냐, 이 세 가지에 의해서 갈라지는 것 같아요. 제일 오른쪽에 보면 창조신앙이라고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하나님의 창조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크게 둘로 나뉘어집니다. 위에 동그라미 표시한 세 개는 전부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단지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셨는가, 창조의 과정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을 뿐이지만 창조에 대해서 모두 똑같이 믿습니다. 그런데 이 아래에 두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습니다. 그 차이가 있고요. 그런데 그러면 제일 위에서부터 똑같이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데 왜 이런 차이들이 있느냐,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 공통조상을 인정하느냐, 진화를 인정하느냐, 요거에 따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지구 창조론자는 성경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아주 100% 신뢰하고 문자적으로 수용하게 되면 아무리 길게 잡아도 지구 나이가 10,000년은 넘지 않았다라고 <laughs> 주장을 합니다.
이게 과학적으로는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주장이지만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창조론자 중에. 이 사람들은 물론 진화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화를 이게 받아들인다면 지구 나이가 만년이라는 주장하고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지요. 진화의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오랜 시간 걸쳐서 이루어져 온 것이기 때문에 젊은 지구 창조론이 설 수 있는 자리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진화도 부인하고요. 진화에서 이제 공통조상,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이 하나의 생명체로부터 기원되었다라고 하는 진화론의 골자이기도 하죠. 공통조상도 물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장에 나오는 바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을 즉각적으로 창조하셨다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랜 지구 창조론자인데요. 오랜 지구 창조론자는 지구의 역사가 상당히 오래되었다고 믿습니다. 우주의 역사를 보통 137억 년 되었고 지구의 나이는 한 46억 년 정도 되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창세기 1장에 나오는 6일 동안에 창조했다는 기록은 거기에서 나오는 하루의 시간이 오늘날 얘기하는 24시간을 의미하지 않고 훨씬 더 긴 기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지구 나이가 46억 년 되었고 우주 나이가 137억 년 되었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일컬어서 오랜 지구 창조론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네들은 공통조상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공통조상은 받아들이지 않고 그 다음에 진화에 대해서는 제가 세모 표시를 했는데 진화를 전부 수용하지는 않되 요 정도는 받아들여요. 생명이 쭉 이 땅에 생명체가 쭉 내려오는 그 역사의 과정 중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종을 창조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개입해서 기적적으로 새로운 종들을 그때그때 창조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점진적 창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Progressive Creation. 그러니까 진화를 일정 부분 수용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이제 진화적 창조인데, 진화적 창조는 우리가 이제까지 얘기했죠. 진화적 창조에서는 이 두 가지 공통조상, 그 다음에 진화를 전부 다 받아들입니다.
이거는 과학의 너무나 소중한 연구 결과이고 과학적으로 그것을 반증할 수 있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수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학적 연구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의 생명체들을 어떻게 창조해 주셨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설명해 가는 겁니다. 과학 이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과정을 보충 설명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화에서 얘기하는 공통조상이나 아니면 진화론 자체를 진화적 창조에서는 받아들입니다. 이것을 배제하게 되면, 공통조상이나 진화나 이것을 부인하고 배제하게 되면 사실 오늘날 이루어낸 과학적 모든 연구 업적과 결과에 대해서 대부분을 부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커다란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진화와 공통조상을 수용을 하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생명체들을 창조해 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성경에 기록된 창조 이야기는 우리가 전에도 살펴보았지만 그것을 바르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문자주의적 해석이 아니라 그 기록이 쓰일 당시의 문화적인 맥락과 신학적 맥락을 소중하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얘기한 것이 인텔리전트 디자인인데 지적 설계론입니다. 여기에 창조과학회에서 주장하는 것과 조금 유사한데 창조과학의 아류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지적 설계론이 미국에서 아마 20세기 말엽에 등장을 했는데 이것은 미국의 공립학교에서 창조론을 가르칠 수 없도록 규제를 했기 때문에 창조론을 좀 새로운 모양으로 포장해서 종교성을 배제한 모습으로 이론화시킨 것이 지적 설계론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지적 설계론도 이게 그 과학 이론의 일부이기 때문에 학교 교과서에서도 다루고 가르쳐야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었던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 지적 설계론이라는 것은 창조과학의 아류이기도 하고 둘 다 똑같이 창조과학이나 지적 설계론은 과학적인 이름으로 포장을 했을 때 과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에 의해서는 이게 사이비 과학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적 설계론에서는 여기 공통조상이나 진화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고 창조는 받아들이되 우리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창조론을 수용하는 게 아니라 이 땅의 생명체나 우주 공간의 아주 복잡다단한 현상들을 보면 정말 그것을 설계하고 디자인한 인간의 지적 능력을 초월하는 어떤 지적 능력자가 있어서 그 사람이 이 우주 만물을 설계하고 창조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는 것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창조신앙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세모 표시를 했습니다. 얘네들이 주장하는 거는 하여튼 그런 지적 설계자에 의해서 우주 만물이 설계되고 창조되었지만, 그래서 그 지적 설계자의 존재를 어느 정도로 연구에 들어가면 그 존재 여부도 과학적으로 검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 사람이 그 설계하고 창조는 했지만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과학적으로 설명하기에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역부족이다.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앞뒤가 안 맞는 내용이 좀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화주의가 있는데, 진화주의는 아주 무신론적 진화론을 추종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배제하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현상들이 있잖아요. 우주적 현상도 그렇고 생명체의 현상도 그렇고 이건 그냥 생겨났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도 그냥 생겨났고, 그 다음에 이 땅의 생명체도 그냥 생겨난 거예요. 어떤 의도나 목적 없이 우연하게. 그래서 공통조상도 인정하고 진화론을 인정하는 것까지는 그렇지만 창조신앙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것이 아주 우연하게 목적도 없이 그냥 우연하게 생겨났다가 우연하게 소멸되는 것으로. 그래서 이들은 기독교의 창조론을 아주 극렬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중에. 그래서 진화주의, 항상 이즘으로 끝나는 무슨 무슨 주의라는 것은 어떤 이데올로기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 진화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과학으로 우주 만물의 모든 현상을 다 설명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고면에 있어서 진화적 창조론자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진화적 창조론자는 다 인정을 하되 하나님의 창조만큼은 아주 굳건하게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 진화주의자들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진화주의자들은 이 땅의 모든 현상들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진화적 창조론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과학으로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하지만 과학 가지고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초자연적 기적이 있잖아요. 초자연적 기적들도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진화적 창조론자들은 진화도 받아들이고 공통조상도 받아들이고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리 모든 인간의 주인이고 인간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과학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 그래서 과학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창조하고 이끌어 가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뭐 설명이 잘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중요한 건 여기 중요한 것은 요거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요. 똑같이 우리가 창조신앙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랜 지구론을 받아들일지, 젊은 지구론을 받아들일지, 아니면 진화적 창조를 받아들일지, 이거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창조를 믿되 어떻게 창조하셨는가에 대해서는 이런 차이들이 있고, 이 차이를 일으키는 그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는 과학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것인가, 그거에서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 요 책에서는 강조하기를 하여튼 진화적 창조가 가장 과학과 신앙의 상충 현상을 바르게 좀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진화적 창조. 제일 배격해야 될 입장이 이 진화주의입니다. 요거는 무신론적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과학 만능주의, 과학으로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이게 정말 조심하고 경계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